안녕하세요, 안센터입니다. 지금부터 사십육억 년 동안 숨어있던 과학 이야기, 지, 아니, 식물, 행성, 지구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사십육억 년 동안 숨어있던 과학 이야기, 식물, 행성, 지구 부분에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식물은 맨 처음 어떻게 생겨났을까인데요. 최초의 식물은 햇볕이 잘 드는 곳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식물의 조상은 바위나 절벽에 붙어서도 잘 자랐고요. 어떤 무리는 뿌리를 만들어냈습니다. 뿌리가 있으니 땅속 깊은 곳으로부터 물을 끌어올릴 수 있었고요. 식물은 물가를 떠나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식물은 공룡시대에는 거대 열대, 열, 열대 식물로 온 땅을 뒤엎었고요. 빙하기가 닥쳐 식물들이 멸종하였고요. 빙하기를 이겨낸 침엽수인 소나무 같은 것들이 살아났습니다. 육지를 개척한 최초의 동물 곰팡이인데요. 곰팡이는 축축하고 어두운 곳에 살아갑니다. 흡혈귀가 피를 빨아먹듯 다른 생물들을 갉아먹고요. 먹이를 따라 이리저리 뻗어나가는 유령 같은 생물입니다. 곰팡이는 오랫동안 단단한 바위를 부수어 부지런히 흙을 만들고, 만들고 육지의 생물들이 살아갈 수 있게 폭신폭신하게 자리를 깔아줍니다. 이제 곰팡이가 없었다면 지구는 쓰레기 행성이 되었을 것이고요. 곰팡이가 먹지 못하는 것은 없습니다. 플라스틱, 철 등도 먹고요. 무좀이나 버짐은 곰팡이가 우리 살을 갉아먹으면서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와 친한 곰팡이 중 하나는 버섯인 그런 이야기이고요. 새롭게 알게 된 것은 첫 번째, 식물은 맨 처음 어떻게 생겨났을까? 두 번째, 육지를 개척한 최초의 동물 곰팡이에 대해 새롭게 알게 되었고요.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식물이 하는 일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식물이 하는 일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고요. 여러분, 여러분도 사십육억 년 동안 숨어있던 과학 이야기, 식물, 행성, 지구 부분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식물은 맨 처음 어떻게 생겨났을까? 육지를 개척한 최초의 동물, 곰팡이 등등에 대해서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